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제이입니다. 오늘은요 저격 영상입니다. 왜냐면요 제가 태권도를 끝나고 이제 집에 와가지고 뭐 여기로 봤는데 에스에스라고 제 닉네임이 적혀져 있고 님이나 조용히 하셈이라고 이렇게 댓글 적어가지고 답글 적어가지고 뭐 제가 저격을 하려고 합니다. 음, 제가, 제가 이렇게 해둘게, 해놓을게요. 아, 과자를 먹고 있어가지고 이거요. 앤서기심.
호기심.
자, 여기 안녕하세요 걸을 때 너무 웃겨. 좋아요 엄청 많고요. 여기에 제가 봐요. 에스에스 님이, 님이나 조용히 하셈. 님들이 그렇게 해놓고 왜 저한테 그러세요? 진짜 이게 대, 대박, 대박, 대박하. 너무, 너무 상처를 받아가지고 뭐 자기가 제, 자기가 이렇게 해놓고서는 어딜 나한테 깝치려고 신고해봤다. 나는 일도 관심도 없어요. 어, 이거 눌러버렸네. 크크크크크. 님은 구독자도 없, 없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영상 있나? 구독자 만들려고 이렇게 하네? 아니, 뭐라는 거야? 또 구독자 만들려고 진짜. 어차피 구독자 안 생깁니다. 왜냐면요, 제가 오늘 밤에, 오늘 밤, 지금 밤이지만 아무튼 오늘 밤에 제가 이 사람이 구독자 하나도 안 생기게 해달라고 빌 겁니다. 잠깐만요. 지금 밖에다가 어, 밖은 아니고 지금 거실에 들어올 수 있는 문 쪽, 문 쪽 뒤에서 지금 제가 있으니까 바로 빌고 올게요. 음, 잠깐만요. 그 대신 닉네임을 좀 봐야 되니까 일단 과자 손에 들고 있어요.
파피 플레이 타임. 음, 잠깐만요. 어, 여러분, 또 소리 안 들리게 해야 되니까. 파피 플레이 타임 사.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소원을 들고 왔습니다.